자, 대원화성. 자, 690원짜리가 9배 갔죠? 정리해.
어,
자, 한 번 더 쳐주면 thank you하고 정리. 자, 지금부터는 뭐 갖고 싸우냐? 대원화성, 2일선. 2일선 갖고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쳐주면 지금 털기 위해서 올리는 거지, 얘가 본격적으로 가기 위해서 올리는 거 아니에요.
어,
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.
네.
손절가는 짧게 잡습니다. 얼마? 그냥 여기로 잡어. 이 자리. 예, 4,350원.
음,
손절가 4,350원 잡고 한번 빵 쳐주면은 thank you하고 정리. 그 밑으로 떨어져도 정리. 아셨죠?
네.
대원화성은 신규는 완전 절대 금지.
완전 절대 죽어도 안 돼.
자, 2차전지 관련주 SDI, 삼성 SDI. 자, 밑에서 지금 기술적 반등 나오는 모습이에요.
네.
자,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는 내려올 힘이 더 세다는 거, 잠깐의 반짝임만 있을 뿐 다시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머리에다 두시고요.
네.
손절가는 여기 65만 7천원 손절가를 잡으시고요. 손절가 65만 7천원 잡으시고, 기술적 반등이니까 약 70만원대, 70만원까지만 한번 목표가를 잡고 싸우세요.
음,
1차적으로요. 만약에 여기서 뭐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과거의 모습을 볼 수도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. 일단은 70만원까지 1차적인 목표가를 잡고 한번 대응을 해주세요.
네.
자, 됐고요.
대유에이텍. 네.
대유에이텍, 대유에이텍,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.
이것도 많이 갔네요.
자, 535원짜리가 약 300% 조금 안 돼, 270, 80% 올라갔어요.
<laughs> 음,
지금부터는 매도 타이밍을 기다리는 타이밍이에요. 여러분들 조심들 하시고요. 손절가는 오늘 종가, 오늘 최저가 1720원.
1720원.
손절가 1720원 잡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들어 올려주면은 1975원을 뚫고 쭉 한번 뻗어주면 익절하고 나오세요.
음,
1975원을 뚫고 힘있게 거래량을 동반해서 한번 쭉 올려준다. 익절하고 도망 나오세요. 자, 손절가는 내가 말씀드린 그 자리 깨져도 나오시고요. 신규는 절대 금지입니다.
절대 금지. 네.
대유의 남성, 여성이 아닌 남성입니다.
남성.
자, 남성은 지금 930원에서 5,000원, 약 5배 한번 올렸죠.
음,
5배 올렸기 때문에 여기 올리는 거는 반등, 약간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시고 세게 올라간다는 생각은 갖지 마시고요. 한번 남성 실적을 한번 볼게요. 프리미엄은 60% 1200억짜리, 올해부터 turnaround 돌면서 조금 흑자로 돌아서는데 100억 이상 영업이익이 나와줘야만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요. 힘이 이 자리에서 세다 안 세다, 힘 그렇게 세게 보지 마세요.
음,
목표가는 4,000원 정도 보시고요. 지금부터 손절가는 뭘 갖고 싸우냐? 5일선 갖고 싸우세요.
네.
5일선.
5일선.
5일선 갖고 대응해서 시장에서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. 자, 남성 했고요. 에코캡.
자, 나오세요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에코캡 나오세요.
아, 에코캡, 에이고, 자, 지금 정리하는 분위기예요, 여러분들.
네.
신규 절대 금지고 에코캡 정리해. 자, 얘가 더 가든 말든 욕심 부리지 마. 여기서 그냥 아웃이요. 알았죠?
아웃이요.
아웃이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쳐줄 수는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더 9,790원을 전고점을 한번 뚫고 죽을 수는 있어요.
네.
뚫고 죽을 수는 있지만, 저라면 일단 절반을 팔고요.
네.
한 번 더 쳐주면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판다. 그 다음에 손절가는 어디를 본다?
음, 음,
8,000원. 자, 손절가 8,000원 잡고, 지금 상황에서 절반 팔고 한 번 더 쳐주면 절반. 이 자리 깨져도 8,000원 깨져도 매도. 자, 신규는 절대 금지고 그렇게 싸우세요. 에코캡.
네.
예.
Samurai sword on my back. You don't know how to act. Maybe you should relax. Maybe.